오늘은 벌써 목요일. 오늘의 단백질은 연어입니다. 구워서 먹으려고 지금 소금 간이랑 후추랑 바질 올려놓은 상태이고요. 오븐 예열 중입니다. 오븐을 얼마나 잘 쓰고 있는지 몰라요. 오늘의 점심입니다. 연어 짱 맛있겠죠? 먹방을 한번 찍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은 핀란드어 수업을 지금 기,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조금 한 이십 분 뒤에 핀란드어 수업이 있어서 그 수업을 듣고 저녁에는 친구랑 사라랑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제가 정말 정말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었는데 디즈니 영화 중에 Onward라는 영화가 지금까지 코로나 때문에 핀란드 영화관이 다 닫으면서 상영을 하는 데가 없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더빙으로만 상영을 하고 영어 원문으로 하-, 상영하는 데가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마침 영어로 Onward를 상영을 하길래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디즈니 영화를 보면은 항상 진짜 눈물 수도꼭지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펑펑 울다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슬픈 영화인지도 조차 모르겠어요. 하지만 봤을 때마다 항상 울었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수업이 여섯 시에 끝나요. 근데 영화가 여섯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십 분 만에 저녁을 호다다닥 해치우고 그 다음에 영화를 보러 가야 합니다. 여튼 그러면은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점심입니다. 항상 같은 메뉴예요. <laughs> 이렇게 먹는 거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면 음, 점점 기록하는 걸 줄이려고 합니다. 지금은 토요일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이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에 가기 위해 일찍 일어났습니다.
짠! 머리를 다 마친 모습입니다. 카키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좀 더 넣어서 염색을 했고요. 한동안은 이 머리로 지내다가 머리를 조금 더 건강하게 관리하고 그다음에 다시 염색을 할 예정이에요. 오랜만에 밖에서 야외 촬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진짜 부지런히 움직였거든요. 아침 일곱 시에 운동 갔다가 다음에 바로 머리를 다시 염색하러 갔다가 다음에 머리 염색하는데 다섯 시간이 <laughs> 걸렸어요. 진짜 오래 걸리죠. 그리고 아, 밥을 오늘은 약간 치팅데이 겸으로 제가 좋아하는 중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디저트도 치즈케이크를 챙겨 먹었습니다. 네, 치즈케이크를 먹으니까 지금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요. 이 당이 정말 사람들이 당이 필요해. 아, 제 머리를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사실 야외에서 카메라를 켰는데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 다시 염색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파란색이 있던 자리에는 약간 파란기가 남았어요. 위에는 완전 갈색이 됐는데 제가 원했던 색은 약간의 하이라이트가 있는 카키 브라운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그 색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근데 마음에는 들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가 상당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라서 이 어두운 색으로 좀 오랫동안 유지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제 머리를 쭉 길러내고 제가 원하는 길이만큼 쭉 기르고 그 다음에 이 상한 부분은 나중에 확 단발로 커트를 해내버릴 예정입니다. 음, 제가 오늘 머리를 염색을 다시 했잖아요. 근데 앞머리, 이제 가을이 다가오니까 가을맞이 앞머리를 잘라보고 싶어서 오늘 셀프 앞머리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옳은 선택을 하는 거겠지? 불안하네. 지금 머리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한번 잘라볼게요.
어울리는 건지 잘 안 어울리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자리가 잡힐 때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짧게 잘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셀프로 <laughs> 핀란드에서 어떻게든 셀프로 살아보려고 이렇게 제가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토요일 오늘은 남은 시간 동안 편집을 조금 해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마지막 일요일을 기대해주세요. 어제 밤늦게까지 편집을 하다가 잤는데 편집을 다 못 끝내가지고 지금 원래는 제가 웬만해서는 토요일까지 편집을 다 하고 일요일에는 그 주에 그때그때 해야 하는 일들을 끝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스케줄을 그렇게 잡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도 편집을 다 못 끝냈기 때문에 오늘 아침 시간을 조금 할애해서 편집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간단하게 편집을 끝냈고요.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일요일은 브런치를 먹는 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브런치를 해치우려고 밖으로 나가려고 대충 준비를 했습니다. 앞머리가 확실히 어제보다는 자리를 많이 잡았죠.
Välejä niin kuin ylläpidetään.
With um, salted caramel pearls and hazelnut.
Yes. Yes, and which sauce would you like?
Oh, uh,
This one is missing from the menu. It's caramel. Then raspberry, chocolate, and white chocolate.
what do you recommend with the ice cream?
Um, I'd say maybe white chocolate or car- uh, caramel.
Okay,
If you like something fresh, then maybe raspberry.
I'll go with white chocolate. Is this like a pop-up store?
Yes, we're here until September, I think.
Oh, mm.
Are you on a vacation here?
No, I live here, but I've never seen this place while I was walking by, so.
Oh, really? Yeah, we've been here for maybe two months now.
음.
Yeah.
영상 편집을 다 완료했고요. 저녁은 아직 뭔가 점심 먹은 게 배가 불러서 간단한 샌드위치로 때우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저와 함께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